속초에 왔습니다. 속초 고성에 온 가족이 다 왔어요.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여홍이 동생이랑 다 왔습니다. 네. 아, 영, 여홍맘은 숙소에 있고요. 저희는 지금 잠깐의 여행을 즐기기 위해서 요렇게럼 모래, 이거 뭐예요 근데?
어, 뭐야?
이게 뭐예요?
뭐예요?
모래예요? 그냥 모래예요?
응.
근데 아까 뭐 만든다 그러지 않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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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고 했는데, 음, 이런 성은 아닌데, 엄청 넓은 성인데.
네. 엄청 넓은 성이에요?
난, 난 넓은 성이, 어, 넓은 성인데, 내가 살고 싶은 성.
아, 우리 여홍이 살고 싶은 성을 만들고 있어요?
응. 근데 안 만들어져.
오. 근데 잘 안 만들어져요?
아빠가 내 살고 싶은 성 만들어줘.
<laughs> 아빠랑 살고 싶은 성 만들어줄까요? 으악! 으악! <laughs> 네.
아빠, 아빠가 다리 내가 살고 싶은 성 만들어줘.
살고 싶은 성. 어. 저의 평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네. 지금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계세요. 별로 없나요? 네. 저희 이렇게
사람이 세 개밖에 없는데?
하늘이 사람이 세 명밖에 없어요? 어, 그러게, 한 사람이 세 명밖에 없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마음 편히.
엄청 많은데 저도 저도 있어.
저기도 있어. 또 뭐가 있어요?
없지.
없어요. <laughs> 집에만 있으면 아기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막 모래 같은 것들 마음껏 만지고 좀 더러워져도 되는 이런 환경으로 와서 놀고 있습니다. 조금 서늘하긴 해요. 그래도 뭐 일단은 놀 때는 신나게 노는 게 중요하니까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잠깐, 근데 엉덩이 젖었을 것 같은데? 엉덩이 차지 않아요?
근데
괜찮아요? 추워지면 들어가야 돼요. 아빠가 이제 손 좀 체크해야겠다. 추울 것 같은데? 상황 봐서 추워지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기분이 어떠세요?
대박.
좋아요? 자, 피자를 만들고 계시네요.
피자, 피자. 자.
네? 먹는 거예요?
응.
타타타타타타타타.
나는 그게 아니라 뜯어서 먹는 거야.
뜯어서 먹는 거예요.
아빠, 엄청 넓은 성 만들어?
네. 엄청 넓은 성을 만들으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먹고 힘내서 엄청 넓은 성을 만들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만들면 돼요?
아니?
아니, 이건 먹는 거예요?
음, 더, 더, 이렇게.
더 이렇게, 더 이렇게.
됐어? 이제 먹어.
더 먹어.
먹어, 먹어.
잘 먹었습니다.
네, 나, 내가, 내가 살집 그거 만들어줘.
잘 먹었습니다. 음, 내가 살집, 우리 여홍이 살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